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강독 시간입니다. 이제 이의방과 이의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 첫 번째 paragraph의 마지막 단락 보실게요. 한자는 쫓을 축자, 쫓다, 축년 사주 할 때 봤던 글자죠. 뭘 쫓다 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회는 헐다, 훼손하다 할 때 그 회자입니다. 헐어버리다 할 때 그 회자, 철회, 훼손, 그럴 때 쓰는 글자가 되겠죠. 여러분 이제 이미지를 익히시는 겁니다. 한번 써보시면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모양을 보고서 이게 아 이런 한자구나 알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 이제 뭐 서예를 하거나 글씨 쓸 일은 아니니까요. 일단 모양에 눈에 자꾸 익히는 거를 어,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의방지지, 의방이 그것을 알고, 의방이 지지 그것을 알고 징집했어요. 부병축지, 부병들을 징집하여, 부병들을 징집하여 그를 쫓았습니다. 여기 이제 그걸 알았다는 거는, 어, 승려들이 모였다는 걸 알았다는 얘기일 것 같고요. 요거 이제 승려들을 쫓아냈다는 얘기겠죠. 참승 백여, 승려 백여 명을 목 베었네요. 그러나 부병 또한 죽은 사람이 많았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제 지지난 시간, 어, 그저께였나요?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 병사들도 많이 죽었다 그랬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부병들 또한 죽은 자들이 많았습니다. 영부병, 부병에게 명령하여 시켜서 사역동사죠. 분수 성문, 성문을 나누어 지키게 했습니다. 분수 성문, 성문을 나누어 지키게 하고, 금승 출입, 승려의 출입을 금했습니다. 의방은 또한 견부병, 부병을 보냈습니다. 부병을 보내서 어떻게 했을까요? 훼손했습니다. 중광, 홍호, 귀법, 용흥, 묘지, 홍, 복흥사 등을 훼손해버렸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방의 승려들의 봉기를 문 밖에 모여있던, 아까 서문, 지난번에 서문 밖이었나요? 그 모여있던 승려들을, 어, 이제 쫓아내기 위해서 군대를 일으켜가지고 부병을 일으켜가지고 쫓아내고 승려 백여 명을 죽여버리고, 뭐 부병도 많이 다쳤지만, 그 다음에 부병으로 하여금 나누어서 성문을 지키게 하고 승려 출입을 금지시키고, 그리고 부병들을 보내가지고는 여러 절에 있는 승려들을, 여러 절들을 훼손했다는 그런 얘기네요. 그러니까 승려들의 반란을 진압했던 이의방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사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 우리 페이지 칠십팔 쪽에 있는 위쪽에 있는 그 paragraph고요. 밑에는 이어가지고 또 이제 이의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